월성 1호기의 수명 연장에 따른 보상금을 놓고 동경주 주민대표와 한수원, 경주시가 잠정 합의했습니다. 하지만 원전 인근 주민들은 자신들의 의견을 반영하지 않은 졸속 합의라며 반대하고 있어 최종 결론은 쉽게 나지 않을 전망입니다. 장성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달 29일 동경주 대책위와 한수원, 경주시장은 월성 1호기 수명 연장에 따른 보상금에 대해 잠정 합의했습니다. 총액 1,310억 원, 이 가운데 동경주의 60%인 786억 원, 경주시 전체의 40%인 524억 원을 배분하고 최인접 지역 주민의 생계 대책을 지원하는 게 골자입니다. 이에 따라 동경주 대책위는 월성원전과 가장 가까운 양남면 주민에게 이 같은 가합의안을 공개하고 추인을 요청했지만 정작 주민들은 설명회나 공청회 한번 하지 않은 성급한 결정이라며 반대했습니다.
29일 날 대표 몇 사람 불러 존식한 뒤에 그 다음에 2, 3일 말미 연휴 끼는 말미조가 발전위 운영위원회 대의원 총회 결정하라 하면 이건 아니잖아요.
또 앞선 사례인 고리 1호기의 보상금이 월성 1호기보다 600억 원이 많은 1,900억 원이고 보상금 대부분을 원전 5km 이내에 투자한 것과 비교할 때 인접 지역에 대한 지원이 부족하다며 불만을 표시했습니다. 이에 따라 동경주 대책위는 다음 주 후반쯤 세계 읍면별로 주민 설명회를 열어 전체 의견을 들은 뒤 가합의안에 대한 추인 절차를 밟기로 했습니다. 한편 일부 주민과 환경단체들은 월성 1호기의 수명 연장은 부실 심사와 위법 논란이 아직 해결되지 않았다고 주장하며 보상금 논의 자체가 바람직하지 않다는 입장입니다. 안전성 심사 과정에 이어서 보상금 합의 과정에서도 주민 의견 수렴 절차가 무시되면서 월성 1호기 수명 연장 논란은 여전히 수그러들지 않고 있습니다. MBC 뉴스 장성훈입니다.